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레트로 연구소의 소장 훈입니다.
저는 혁이메이션 혁입니다. 오늘도 V입니다. 브이. V총. 전자총이에요, 전자총. 다이애나가 옆에 그려져 있고 이런 건데, 잠깐만, 여기 연도가 잠깐만 천구백구십 년에 나온 거네요. 팔십 년대는 아니고.
어, 그럼 정확하게 삼십오 년 됐네? 이것도 총이라고 유튜브에서 지랄할래나?
어?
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총처럼 안 생겼잖아. 이 바보가 아니고 찐따가 아니고서 이걸 총으로 보겠냐?
이거는 건전지를 넣어야 되는
잠깐만, 총이라고 써있다.
유에프오
<laughs> 이거 진짜 대박 상품성 있다.
V총.
여러분, 총이라고 써있어요. 총이라고. 와,
이 안으로 건전, 어? 건전지 들어있다. 건전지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지금 작동은 안 되는 건지, 건전지가 건전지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사각? 이 밑으로 이제 건전지를 넣고 이제 요거를 옆에 요거를 돌리면 뭐 소리가 여러 가지 난다고 하는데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삼십오 년이 지났는데 과연 작동을 할 것인가? 잘못 넣으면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런다고 망하겠어?
망하진 것 같은데.
아니야, 반대로 넣어볼게.
<laughs>
이게, 이, 이 방향이 다를 수도 있어.
아 잠깐, 얘가 건전지가 없을 수도 있어. 한번 보자. 근데 망가졌다.
작동은 안 되는 것 같네.
<laughs> 망가졌. 오!
된다!
오 대박! 와우! 여기, 여기, 여기 한번 싸줘.
작동됩니다.
<laughs>
작동됩니다. 작동 잘 되네. 이게 잠깐만, 이게 돌리면 여러 가지 소리가, 오, 소리가 다 다르네.
와우! 와우! 이거 대박이다! 아이템. 아 잠깐만, 이거 쇼, 쇼츠로 하나 만들어서 팔, 팔아야겠다 이거.
소리가, 소리가 여러 가지가 나네요.
아 이거, 이거 좋다.
와, 저 이거 처음, 처음 작동해봐요. 되네. 어, 이거 된, 아, 이게 괜히 팔기 아까워지는데 갑자기.
대박 상품이네 오늘.
됐는데.
어?
자, 브이총.
야, 어저께 지난주에 워키토키보다 이게 더 좋다.
어, 소리 나니까 이거 괜찮네.
와,
아, 네.
간지 쩐다.
브이총 요거, 요거 오천 원? 오천 원으로 할게요.
오천 원으로.
오천 원 시작. 저번 주 위였으니까 이번엔 그냥 프로마시스.
프로마시스 오리지널 프로마시스 사병용.
음. 네. 네, 깨끗한 미조립이고요. 아, 그리고 위는 데칼이 없었잖아. 얘는 있습니다.
그 신기하네. 데칼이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데...
얘는 있고, 본드도 있고요.
그 아카데미 그 특유의 노란색 빨간색 그 본드.
본드도 있습니다.
자, 요거 보면 이렇게 가운데 선이 여기 있고요. 옛날에 이거가 진짜 대박이었어.
음.
요거 보면 야, 이 전설의 시작.
이거만 보고 이거를 갖다가 시리즈를 다 합쳐가지고 내용을 합쳐서 혼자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거.
만화 영화 보듯이 읽었잖아, 이거. 음. 음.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면 완성품, 여기 스쿠츠하고 주엘.
음. 재판입니다. 초판은 아니고 재판.
요건 얼마부터 시작합니까?
저번에 오천 원에 시작했으니까 또 오천 원에 할게요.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오천 원에 시작할게요.
네. 자, 요즘에 새로 이거 나왔다며. 슈퍼 대전, 슈퍼 로봇 대전 Y였던 것 같은데?
아, 어, 슈로대 하나 나왔죠. 뭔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왔어.
이거, 이거 얘는 브이입니다.
어.
슈퍼로봇 대전이라는 게 설명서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초의 동봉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못하겠지.
이건 이미 지났겠죠.
어.
예.
그리고 얘는 피파 십칠이라는 게임인데 옛날에 나왔으니까 이게 별로 가격은 안 할 거야. 이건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해 주세요. 근데 이게 서로 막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잖아. 치고받고 안 싸우는데 무슨 재미로 하는 거지?
이거는 그냥 그 로봇 나와가지고 그냥 그, 어, 그거 그 뭐 비지엠 들으면서 그 액션 보는 재미.
내 추억의 로봇이 나오면 되는 거야 그냥? 음. 얘, 얘하고 예, 피파 십칠이라는 게임, 그러니까 플스포용이에요.
음.
이건 얘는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요거 해서 나도 오천 원으로 하면 되지.
그러시죠.
오천 원으로 해서 이거 하나 하고, 어, 우리가 마지막 경매이긴 하지만 저는 아마 이제 매주 한 개 정도 내놓을 수도 있어요.
오천 원.
저는 이게 재밌어 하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 내놓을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라방은 안 해도 지금 카페에다가 올리는 건 올릴 수 있으니까요.
어, 재밌어 이거 하다 보니까. 예.
예.
만약에 이제 혀기가 따로 카페에 올리면 저는 그걸 방송으로 내가 소개를 해주면 되는 거고.
음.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혀기가 지금 요즘에 그 중국 문화에 물들어가지고 틱톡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혀기 솔로 그 틱톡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면 보통 언제 해요? 어제도 했잖아. 어제도 밤 혼자 하더라고.
어제도 했고 그냥 이게 어제 밤에 해본 이유가, 안녕하세요.
여기 틱톡 라이브 여러분, 틱톡 라이브 지금도 네 명이 듣고 있고 내 틱톡은 지금 한 명만 듣고 있거든요.
네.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틱톡이 좀 그러니까 유튜브보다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핸드폰만 있으면 되니까.
음.
그래서 아니요, 집에서는 피씨로 한번 해봤어.
그러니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하는 거지. 어제 피씨로 한 거야?
피씨로 했는데도 편하더라고.
피씨가 나는 틱톡으로 지금 내가 레트로 게임을 피씨로 하고 싶은데 이 컴퓨터에 틱톡 스튜디오가 안 깔려가지고 좀,
쉽게 되더라고. 음. 진짜 업그레이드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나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 퇴근하고 한 번씩 켜보려고 어, 어제 저녁에 한번 연습 삼아 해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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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그 친중 그 혀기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어. 이제 아니 그러면 뭐 지금 유튜브 하면 친미입니까? 친미?
음, 자, 친중 혀기 애국 후니.
어?
자, 딱 하니까 친중 후니와 애국, 아니, 애, 애국 후니와 친중 혀기.
아니 친미지 이거 유튜브인데. <laughs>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해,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뭐야?
네.
브이총, 브이 슈로대, 브이 누가 더 헐값인가?
어, 그러네.
<laughs> 아, 근데 솔직히 총이 더 비싸요.
둘 다 브이네. 슈로 대 브이.